쥐알 만큼 놨어?
저요?
응.
어. 근데 고구마 수는 많이 나갔지. 고구마 수는 많이 나는데 이제 그게 안 나지. 이제 고구마가 늦게 심어서 고구마가 많이 안 나지.
응.
고구마 수는 많이.
고구마도 훨씬 놨어. 그 아래 땅콩고 고구마만 놨어. 뭐
고구마를 20개 심었어. 20개. 이게
<laughs>
재밌는데?
어떻게 20개를 사?
산 게 아니라 고구마를 심어갖고 고구마에서 싹이 나면 그 싹을 갖고
응. 어. 아, 고구마를 어디다 심어갖고.
그거 밭에다가.
네가 심었어?
응.
어.
고구마를 통째로 심어서 그러면 이제 싹이 나잖아요.
어. 어. 그런 거 갖고 심었어?
어, 옆으로 쭉쭉 이제 싹이 나가지고 싹 뿌리가 나.
어.
옆에 계속 쭉 심었지.
우리는 한 단이 10,000원씩 가지고 사갖고 대단 샀을 것이오.
어떻게 사요? 그걸 갖다가.
밤고구마는 일찍 해서 먹고 그것이
아니 고구마가 뿌리가 난 것에서 사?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뽑아갖고 하나씩 하나씩 넣고 그러면 팔어. 여기서는 한 단이 10,000원.
음,
그래요.
싸네. 한 단에는 몇 개가 있는데요?
뭘 싸. 100개인가 몇 개인가 그렇잖여.
100개면 싸지. 100개나 있는데 10,000원이면 싸지.
너 사는 데는 안 산어요?
응. 집 앞에, 집 앞에.
아니, 어?
집 앞에.
뭔 30분 거리다면서 집 앞이요?
10분, 차도, 걸어가면 30분이고, 차로 가면 5분, 차로 가면 10분 정도 걸리고.
아, 나는 차로 30분 다녀.
차로 가면 10분 정도 걸리고, 걸어가면 한 30분, 3, 40분 걸려요.
근데 그것이가 저 할머니가 혼자 못 진 게 이렇게 그렇게 세 번 넣는 낫은가?
그러니까 할머니가 힘들고, 남편도 돌아가시고 혼자 살고, 그러니까 해 봐가지고 막, 이렇게 이익도 없는데, 그렇게 안 하면 다시 풀밭 뛰고, 그 사람들이 와서 뭐라도 해야 풀밭도 안 되고,
근데 그것이? 응, 응, 응. 사람도 구경도 하고,
심심하니까. 그 동네가, 그 동네는 우리 동네처럼 이렇게 시골 동네예요.
응, 응.
안 사는데, 나 산속에 있어가지고, 산속에 있어서 사람들이 이렇게 동네에, 이런, 우리 동네 같은 동네예요.
아직도 안 와?
근데 도시가 아니라는 것이죠.
응,
도시로 나오려면 버스 타고, 우리 동네처럼 버스 타고 나와야 돼요.
응,
우리 동네에서 부산 읍내 가는 것처럼 거기서 버스 타고 나와야 돼요.
응.
이거는 뭐 하려고 캐는 거예요? 무치려고?
어. 아, 그게 네가 무침 잘 먹길래 찌개 따갖고 봤어.
무치면 맛있죠. 이게 벌써 이렇게 컸어요?
삶아갖고.
고구마순이?
겁내기 필요 없어. 이렇게 다 하고는 안 되게. 언제 백에서 해못 시원없으니 처음 따와봤어. 비 와서 그냥 용해졌구만. 인자 비 와서 연하지. 순전 비가 올같이 가뭄이 없었은 게. 꼬치가 말라서 물을 몇천 번 줘갖고도 말려갖고는 솜이 안 나더만 비가 온 게 그 솜이 나갖고 키가 직선이 크고 물 줘갖고 이렇게 물 호스 넣고 한 사람은 많이 열었어. 근데 나도 늦게 물 많이 썼어. 아버지 어디 갔냐 저쪽 방으로?
몰라요.
시끄러운 게 저쪽 방으로 가냐. 아버지 저쪽 방에 자고 논다 여기다.
저 큰 방? 제 방 저 자는데?
침대? 침대. 응. 침대가 어느 편하대?
저 침대는 딱딱해서 편해요.
응.
딴 침대는 물렁물렁한 건 안 좋은데, 저 침대는 판판해가지고 좋아.
안 좋아 물론 저 판판이야. 그게 풍신나도 살림 안 하면서 내쏠라 보면 겁나고 그래. 우리 돈 많이 썼어. 실크대 저거 200만 원 줬지. 여거 저거 고구마 구워 먹는다고 저거 놓은 거 따순물도 푼푼 나와서 설거지도 좋길래 저거 100만 원 들었지. 정부에서 보조를 했는데요.
뭔데요? 고구마 구우는 게 뭐요?
이거 아프
어?
요거 전기.
아, 저거 태양열?
그것도 생각이 안 나서 몰라.
근데 고구마를 저기 구워 먹어, 저기다가.
태양님은 전기가 말하자면 저기서 만든 게로 전기세가 덜 나와. 저놈으로 쓴 게.
그쵸? 전기세는 조금 나오지.
그런 게 고구마 구워 먹는다고 손에서도 막 하고 따순물도 오래까지 나오잖아. 그래서 그것도 100만 원 주고 하고 또 저 가스 저거 저 그것도 아니 저 온수기 아니 아 이거 내가 이런 단계 순전 생각이 안 나. 저 뒤에 먹는 것도 둘러갖고 못 쉬고 그래. 그것도 또 새로 샀고 우리 혼가 정수기도 놓았고 우리 돈 많이 썼어.
어쨌든 할 건 해야지 뭐.
이제 할 거 다 했어. 운동사무소 등산도 갈라이라. 이제 이거 살라고 보면은 덧문을 다 이 걸치갖고 저 유리 덧문을 두둑은 해야 안 추워. 겨울에는 추워.
전문?
덧문.
문 아파트 그냥 묶었는 막 두 개 써가 허득기 알파방 이렇게 오신 게.
음, 어. 그렇게 하려면 방을 고쳐야죠.
자,
견문을 하려면 방을 고쳐야지 되는 것이지. 그렇게 견문만 해가지고 되구나.
방을 고칠 수도 없고 그럴 수도 없고 그렇게 살다.
아니, 고치는,
지하 근데 짓는 방은 이런 데는 여기는 처마가 많아갖고 좋은데 처마가 없은 게
집은 이게 좋은데, 고쳐서 쓰는 게 제일 좋은데, 고쳐서 쓰려면은 좀 고치기가 좀 만만치 않지.
고치면 싹 쳐부셔요. 예, 싹 쳐요. 집이 여기 우가 야차서.
그러니까 여기 밑에부터 다 긁어내고, 기둥만 깨고
그리고 지둥나무도 다 썩었어.
썩었다고?
저 썩었대.
음, 누가 그래요? 어머니 본 게?
에?
본 게 썩었어?
비요. 그냥 다 썩었어.
음,
그냥 그때는 돈이 없는 땐 게 이거 외할아버지가 전부 어디서 저 큰 집 어디서 삼판 해갖고 이거 거시기도 전부 고자리 먹어서 문짝도 싸더라.
음, 음, 음. 진짜 다 나무가 벌레가 먹었구만.
그래요. 그냥 이제 나 죽고 나면 이제 내 생전만 여기서 산다 하면 살고 자식들까지는 못 산 게.
음,
시방은 누가 촌이 와서 살더라.
근데,
아, 원래 도시서 찌개고 반찬이고 다 해주는데 누가 촌이 와서 이렇게 시어먹고 시방은 저 정미랑 그 호매를 자월을 안 봐.
음, 음.
그러니 시어먹다고 이제 쏟아다.
그러니까 힘들지.
다 사먹고 말이야. 이게
음. 그러니까 돈 벌고 버는 만큼 그냥 사서 먹고, 딴 거 또, 그 사이, 그 시간에 딴 거 하면 되는 거예요.
딴 거 더 간디? 아, 시방 안 할망정 여자들이 아니여.
이게 고생하고 살라고, 고생하고 사는 시대가 아니야, 이제.
그럼.
시테이크 어머니는 건강하신가 보네, 그래도.
날마다 이제.
이게 대단하시네.
야, 비싼 보약으로 그냥 며칠 준대.
음. 그래도 어쨌든 지금까지 그 양반도 91살이잖아요.
이 생크림도 여기 있을 줄은 또 쉬워.
음,
어느 정도 막 넙떡 칠 거 알고.
음.
내가 건강 이름.